여러분, 고래 유튜브를 오픈했어요. 방송국 가시면 메인 화면에 유튜브 구독이 있어요. 거기 배너를 뚝 클릭하시면 제 유튜브 채널로 쪼르릉 하고 넘어가지니 거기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리액션이 재밌어야 돼.
그늘진 룸. 겁나 무서운데. 근데 무서워요.
이거 왜요?
막상 진짜 게임하면 무서운데.
어?
뒤에 갑자기 불토요.
어? 나 쫓아와요.
우리는 지금 열심히 불토를 찾고 있어.
나 쫓아와요.
일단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나 쫓아와요.
화이팅!
나이스! 나 판자 다 쓰고 있어요. <laughs> 돌아다니면 판자 다 쓰고 있어요.
불토 클리어.
나한테 왔다. 아, 오지마요, 하디님! 나한테 오잖아!
살려주세요. 아싸. 빨리 달리기. 살려주세요.
<laughs> 도망쳐요, 빨리.
살려주세요.
나는 아직 살릴 능력이 안 돼.
나 계속 두근두근거려요.
<laughs>
두근두근 심해졌어요. 아!
Can you heartbeat?
<laughs>
<laughs>
일단 한 개 돌아갔어요. 빨리로 갑니다.
2,000 years later.
이 판자 없네.
판자 내가 다 썼어. 치료했죠.
아, 아파.
<laughs>
어? 어휴. 안 돼. 이거 안 돼. 아, 이거 안 돼. 네. 이거.
하디님 사셨나?
아.
네.
한 개 거의 다 돌렸거든요?
살려주세요. 안 돼. 갔어요.
불사님이 살릴 거니까 나는 발전기 돌리러 가야지.
걸릴 것 같은데.
저요?
걸릴 것 같은데.
아니, 안 걸렸어, 안 걸렸어. 내 바로 옆이야. 몰라, 몰라, 몰라. 간다, 간다, 간다. 다시 온다. 안 걸렸어, 간다.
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
오케이.
이 자식, 이 자식, 내 옆에서 돌아다니고 있어.
야!
<laughs> 벽 뒤에 숨은 줄 알고 옆에 얘도 숨어 있다고 벽 뒤에. 사셨어요?
네.
오케이, 오케이. 아,
딴 분이 걸렸어.
졌어. 와, 나 드디어 한 개 돌렸어.
다 돌렸어요, 하나?
네, 한 개 다 돌렸어요. 네, 한 개 더 있다.
어디, 어디? 나도 이제 하나 다 돌려봐.
어, 걸리셨어.
나 하나 다 돌렸어. 빨리 하나 다 돌려봐요.
오케이, 돌리는 중. 터짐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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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출입문 앞에 서 있어.
어이?
아이고, 터짐.
된다, 된다.
<laughs>
나한테 오는데?
어, 글로 가.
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
핑이 안 좋아요? 어, 못 돌렸어?
네, 못 돌렸어요. 저기 있다.
오, 이쪽 온다.
어딘데? 그 구출하면 돼요?
아직, 아직. 내 쪽으로 온다, 내 쪽으로 온다. 내 쪽으로 온다! 갔다, 갔다, 다시 갔다.
내 쪽으로 오는데?
계속 뺑뺑이 도는데?
저 있다.
와, 좆됐다. 걸렸다. 와, 걸렸다.
도망가, 도망가봐. 나 걸렸다, 걸렸다! 아, 나 안 쫓아오네. 아, 이거 어떡하냐?
좀 살려야 되는데.
와, 시계폭 있는데. 버텨요, 버텨요.
저 살릴 수 있어요? 못 살리나? 저거?
다 같이 가자. 나 준비됐어. 갈까?
빨리, 빨리, 빨리. 아,
간다! 가! 간다!
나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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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뭐, 둘 다 맞췄어. 안 돼.
아, 왜 뒤돌아보는 거야?
아이고.
아,
나 먼저 걸어. 나 걸어라. 나.
거는 중?
안 돼, 안 돼. 안 돼.
안 돼.
도망가, 도망가. 안 돼.
나 쫓아오는데.
저쪽 끝쪽으로 간다. 저쪽 끝으로 간다.
나 쫓아오는데.
아니, 저쪽 끝으로 갔어요.
그게 난데? 그게 난데?
아, 그래요? 이거 내가 도와줄 수 있나?
응.
판자가 없는데.
아이고, 안 돼.
판자가 없는데. 하나 돌려버려요. 그냥. 하나 돌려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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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돌려, 빨리, 빨리.
요. 내가 돌리자, 방법.
별로 안 돌렸는데? <laughs>
<laughs>
스페이스 누르고 있어요. 빨리 돌리고 갈게요.
오케이.
수고했어요.
안 돼. 실패하면 안 돼요. 실패하면 안 돼요. 집중해요.
온다, 왔다, 왔다, 왔다.
왔다! 아! 저 살리러 가요, 빨리.
망했다, 이거.
나 쫓아오고 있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<laughs>
왜? 우후! 오빠!
빨리 살리러 가요. 살리러, 살리러, 살리러. 일단 살려요.
아.
스페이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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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페이스바,
어, 케이크.
스페이스바.
안 돼.
살려줘! 괜히 탈출 시도했다가
삐님 오셨어요?
이거 어떻게 해?
안녕하세요.
아,
여기다가 그 스팀 아이디 써주세요.
망했어.
아,
네.
말은 잘 들리죠?
네.
큐큐.
다 죽으신 거예요?
네, 다 죽었어요.
오케이.